어, 우리는 때때로 원하든 원치 않든 홀로 있을 때가 있습니다. 물리적으로든 또 심리적으로든 나 혼자구나 라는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죠. 여러분이 혼자라고 느꼈을 때는, 또 혼자로, 혼자 실제로 놓여져 있을 때는 언제인가요? 어, 저는 제 위로 두 명의 형이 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제가 제일 먼저 이제 군대에 가게 되었습니다. 대학 일 학년을 마치자마자, 지금은 이제 사라졌다고 하더라고요. 경기도 의정부의 삼공육 보충대에 이제 제가 입대를 하게 되었는데요. 아무래도 동생이 이제 처음으로 군대를 가게 되니까 위에 두 형이 이제 걱정이 되었는지 저를 이제 의정부까지 함께 이제 배웅을 해주었어요. 버스에서 내려서 정문에서 마지막으로 두 형들과 함께 이제 얼싸안고 포옹하고 이제 인사하고 잘 가라고. 두 형은 돌아서서 가고 저는 이제 돌아서서 그 보충대 안으로 들어가는데, 아, 그때 그 발걸음이 아, 진짜 혼자구나, 이 생각이 너무 강하게 제게 다가왔습니다. 가족이어도 또 피를 나눈 형제이어도 저를 대신해서 군대에 갈 수 없고 저와 함께 군대에 갈 수도 없는 것이죠. 오로지 나 혼자 가는 길이었습니다. 아, 제가 지낸 길지 않은 시간 가운데 그렇게 군대에 입대할 때 돌아서서 입영소로 향하는 그 발걸음 속에서 내가 철저하게 나 혼자구나라는 것을 가장 강하게 느꼈던 시간 가운데 하나인 것 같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때때로 원하든 원치 않든 혼자라는 것을 생각할 때가 있는데, 여러분이 홀로 느끼는 시간은 언제입니까? 그리고 홀로 있다라는 구절을 들으면 어떠한 느낌이 드십니까? 외로움, 쓸쓸함, 안타까움, 뭐 고독, 뭐 이러한 단어들이 떠오를 수도 있는데요. 근데 여러분 이거 아십니까? 하나님께서는 때때로 우리로 하여금 홀로 있게 하실 때도 있다라는 것이죠. 일부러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혼자 있다라는 것을 경험하게 하신다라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오늘 야곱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그 이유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야곱은 혼자보다는 함께하는 것에 아주 익숙한 사람입니다. 왜 그럴까요? 네, 쌍둥이였기 때문에 엄마 뱃속에서부터 이제 함께 있었죠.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쌍둥이 형 에서와 함께 있었고, 태어난 후에 쌍둥이 형 에서와도 함께 지냈지만 어머니 리브가와도 함께 보내는 시간이 많았던 인물이 야곱입니다. 그런데 결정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듯이 야곱이 어머니를 이제 떠나야 하는 그러한 사건이 발생하죠. 바로 야곱이 자신의 형 에서의 축복을 가로챘기 때문이죠. 아버지 이삭은 자신의 죽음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감지하고 장자인 에서에게 이제 축복을 하려고 해서 맛있는 걸 좀 만들어 와라. 그럼 내가 마음껏 너에게 축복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 이야기를 들은 어머니 리브가가 이 말을 듣고 즉시 야곱에게 가서 이제 야곱에게 가죽으로 된 옷을 입히고 또 염소로 만든 음식을 가지고 들어가서 형이 받을 축복을 가로채게 하죠. 어, 뒤늦게 이를 안 에서는 격분한 마음으로 이제 우리가 알고 있듯이 아버지가 세상을 떠나고 나면 동생 야곱을 죽여버려야 되겠다. 이제 이러한 악한 마음을 갖게 되죠. 이 악한 마음을 또 어머니 리브가가 듣게 되어서 알게 되어서 야곱을 자신의 오빠가 있는 이제 밧단 아람으로 떠나보내죠. 형 에서를 피하여 밧단 아람으로 길을 떠나는 이 야곱의 발걸음, 참으로 무거웠을 겁니다. 그래도 밧단 아람으로 가는 이 길은 희망이 있는 길입니다. 왜냐하면 밧단 아람에 도착하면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회사, 외삼촌이 자신을 맞아줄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예상대로 외삼촌 라반이 이제 야곱을 잘 맞이해 주었고, 그곳에서 보내는 동안 라헬을 만나게 되어서 결혼도 하고 가정을 이루고 많은 자녀들도 이제 낳게 되었죠. 또 그냥 무료로 계속해서 외삼촌 라반의 집에 있을 수 없다라고 해서 풍성한 가축들로 인한 재산도 이제 얻게 되었습니다. 근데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도 계속해서 함께 할 수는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을 바라보는 외삼촌 라반의 시선이 예전과 같지 않았기 때문이죠. 이전에는 자신을 온화하게 바라보았지만 라반의 아들들의 얘기를 들은 라반이 야곱을 의심하기 시작을 하죠. 자신의 재산을 빼돌린다라는 거죠. 이를 눈치챈 야곱은 그동안 함께한 라반에게 이런 반구도 하지 않고 짐을 싸서 길을 떠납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야곱이 밧단 아람으로 갈 때는 혼자 갔습니다. 그런데 밧단 아람에서 외삼촌 집을 떠나 돌아오는 그 과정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삼십여 명이 넘는 가족들과 가축들과 함께 이제 고향으로 돌아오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야곱을 통하여서 언약을 이뤄갈 계획을 가지고 계셨던 하나님은 더 이상 야곱을 내버려 둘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형 에서와의 만남을 앞두고 야곱을 하나님께서 이제 홀로 있게 하십니다. 야곱이 홀로 남겨지는 과정이 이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인데요. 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야곱이 거기서 밤을 지내고 그 소유 중에서 형 에서를 위하여 예물을 택하니, 십육 절 그것을 각각 떼로 나누어 종들의 손에 맡기고 그의 종에게 이르되 나보다 앞서 건너가서 각 떼로 거리를 두게 하라 하고. 야곱은 먼저 자신의 재산을 나누어서 이제 먼저 얍복강을 건너게 하죠. 세 떼로 나누어서 이제 한 떼, 두 떼, 세 떼로 해서 보내게 되었는데, 야곱에게는 그래서 가축과 재물이 이제 먼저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야곱에게는 아직 함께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의 가족이죠. 그런데 이 가족들에 대해서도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함께 읽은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밤에 일어나 두 아내와 두 여종과 열한 아들을 인도하여 얍복나루를 건널세 그들을 인도하여 시내를 건너가게 하며 그의 소유도 건너가게 하고. 아멘. 네, 이제 함께 있던 가족들도 야곱이 얍복강을 건너가게 했습니다. 이제 야곱에게는 함께하는 사람이나 재물이 없습니다. 성경은 이러한 야곱의 모습을 이십사 절 앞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야곱은 홀로 남았다니. 야곱은 홀로 남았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성경을 읽어본 것처럼 야곱이 재물을 세 떼로 나누어서 보낸 것은, 또 가족들을 보낸 것은 자신을 향한 형 에서의 마음을 풀어볼까 생각해서 먼저 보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이러한 생각을 통하여서 야곱을 홀로 있게 하려고 인도한 것이죠. 왜 그럴까요? 왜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홀로 있게 하신 걸까요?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홀로 남게 하셔서 야곱을 다시 태어나게 하실 계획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홀로 있는 시간 하면 우리에게 떠오르는 단어가 외로움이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어, 저도 시골에 계신 어머님이 혼자 계시는데 제가 이제 한 번씩 전화를 할 때마다 이렇게 말씀하시곤 합니다. 야, 진짜 하루 종일 적막하다. 누구 하나 전화 오는 데도 없고 찾아오는 사람도 없다. 나 이러다가 혼자 칵 죽어도 아무도 모르겠다. 이제 그렇게 말씀하시곤 합니다. 그만큼 외롭다라는 것이죠. 누구 하나 찾는 이 없이 홀로 있는 시간은 오로지 본인만의 시간이고 외로운 시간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홀로 있는 시간에 찾아오는 외로움을 달래고자 다른 것들을 찾기 마련이죠. 그러나 야곱에게는 홀로 남겨져서 찾아오는 외로움을 달랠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 아닙니다. 다시 이십사 절에 보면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야곱이 홀로 남겨져 있었는데 어떤 사람이 찾아온 것이죠. 그리고 밤새도록 야곱과 씨름을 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찾아온 사람이 성경의 증언을 통하여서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 읽지는 않았지만 이렇게 밤새 씨름한 야곱의 결과는 무엇이었습니까? 새로운 이름을 얻었습니다. 새로운 이름을 얻었다라는 것은 어떠한 의미일까요? 어, 김경훈 목사님은 묵상과 기도라는 글에서 야곱이 새 이름을 얻었다라는 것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야곱은 이스라엘이라는 새로운 이름을 받았습니다. 발꿈치를 잡은 자였던 야곱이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긴 자가 되었습니다. 이름이 바뀌었다라는 것은 새로운 정체성을 갖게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존재가 바뀌고 삶이 바뀐다는 뜻입니다. 이제 이전과 다르게 사는 변화된 존재가 되었다는 상징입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변화된 존재가 되었다라는 것은 이전에 야곱은 죽고 새로 태어났다라는 의미입니다. 모두가 떠나고 홀로 남은 야곱에게 일어났던 이 밤의 사건은 야곱을 다시 태어나게 한 날이라는 것이죠. 다시 태어났고 새롭게 태어났다라는 의미에서 이날은 야곱에게 생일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미 야곱은 적어도 육십 년 전에 태어나서 생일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생일은 육체적인 생일이고 지금 하나님을 만나고 영적으로 새로 태어난 이날이 야곱에게 영적 생일이 된 것이죠. 우리는 한번 태어나면 다시 태어날 수 없습니다. 계속해서 성장하고 늙어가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육체와 다르게 우리의 영적으로는 다시 태어날 수 있습니다. 이 태어남의 사건은 야곱에게 찾아오신 하나님을 만나는 사건, 그를 통하여 가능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우리가 이것을 조금 다르게 표현해 본다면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적인 시간의 흐름, 지금 두 시 사십 분, 뭐 세 시, 네 시 이렇게 되는 이 시간의 흐름 속에서 그 시간을 뚫고 들어오시는 하나님의 시간, 이 하나님의 시간을 만날 때 비로소 새롭게 태어나는 태어남의 사건이 일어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하나님의 시간이 우리의 삶 가운데 뚫고 들어오는 이러한 사건은 어떻게 하면 일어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의 시간 속에서 그 시간을 뚫고 들어오는 하나님의 시간을 만날 수 있을까요? 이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야곱의 경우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야곱이 하나님을 만나는 데에는 자신이 한 게 없습니다. 철저하게 하나님의 계획 아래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께서 그를 만나 주셨고 그를 새롭게 태어나게 해주셨습니다. 성경은 이러한 예를 우리에게 곳곳에서 보여줍니다.
이스라엘의 위대한 지도자 모세, 우리가 알고 있죠? 모세는 이집트의 왕자로 성장할 수 있었, 성장했고, 만약에 모세가 같은 동포를 돕기 위해 이집트인을 죽이지만 않았다면 편안하게 애굽의 왕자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그렇지 못했죠. 애굽 사람을 죽인 일이 탄로나서 모세는 도망자 신분으로 미디안 광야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양을 치며 시간을 보내고 있었는데 어떠한 일이 일어납니까? 떨기나무 가운데 불이 붙었는데 그 나무가 타지 않고 계속해서 있는 것이죠. 이 신기한 형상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만나 주셨습니다. 모세는 그저 양을 치며 할 일 없이 시간을 보내고 있었을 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찾아가셨고 그를 만나셨고 그날 모세를 애굽에서 탈출을 인도할 이스라엘 지도자로 새롭게 태어나게 해주신 것이죠. 위대한 사사 기드온은 어떻습니까? 기드온을 우리는 삼백 명으로 미디안을 무찌른 위대한 사사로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기드온이 처음부터 그랬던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기드온은 겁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홀연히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기드온을 부르시죠. 양털을 통하여 하나님의 부르심을 확인한 기드온은 바로 그날 그 사건을 통하여서 다시 새롭게 태어날 수 있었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캄캄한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불같이 전했던 엘리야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엘리야는 팔백오십 대 일의 대결에서 여호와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드러내며 승리했습니다. 그러나 이세벨의 그 소식을 듣고 나서 깊은 절망에 빠지게 되죠. 그리고 내가 죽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며 호렙산에서 홀로 있을 때 그 하나, 하나님께서 그 엘리야를 찾아가 주셨죠. 엘리야는 세미한 음성으로 다가오시는 하나님을 다시금 만나게 되었고 그 만남의 시간을 통하여서 엘리야는 다시 태어나고 마지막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성경에는 하나님을 만나 새롭게 태어난 사람들을 곳곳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의 공통점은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이들을 찾아가셔서 그들을 만나 주셨고 그들을 새롭게 태어나게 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에서만 그런 것일까요? 그렇지 않죠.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들에게도 찾아오셔서 우리를 만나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새로 태어나게 하실 계획을 가지고 계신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모세나 사사, 아, 기드온이나 엘리야나 야곱을 만나주셨던 것처럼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만나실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것을 기억한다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 한 가지입니다. 시간을 뚫고 내려오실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나를 만나주세요. 하나님 나를 만나주세요라는 단 한 가지 거룩한 갈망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이죠. 하나님 나를 만나주세요라는 이 한 가지 거룩한 갈망을 가지고 기도한다면 이 기도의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이 기도의 결과를 저는 이렇게 한 문장으로 표현하고 싶은데요. 하나님의 은혜는 훅 들어온다. 훅 들어온다라는 표현 들어보셨습니까? 이것은 상대방에게 예상치 못한 질문을 받거나 당황스럽게 하는 질문을 받았을 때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이러한 질문을 받은 사람은 갑자기 훅 들어온다라고 표현하며 대답할 말에 대한 시간을 벌기도 하죠. 이와 비슷하게 돌직구라는 단어도 있는데요. 상대방의 입장을 고려하지 않고 직설적으로 말하는 것을 비유적으로 가리키는 말입니다. 저는 이 표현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시는 그 은혜를 가장 잘 표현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하고 있을 때 갑자기 훅 들어오기도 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상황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돌직구처럼 우리에게 들어오기도 합니다. 훅 들어오든지 돌직구처럼 들어오든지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노력과 상관없이 우리에게 찾아오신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나를 만나주세요라는 거룩한 갈망을 가지고 기도한다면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가 전혀 생각지도 못할 때 훅 들어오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예상치 못하게 들어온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경험할 때 야곱처럼 새롭게 태어나게 되고 또 다른 영적 생일을 갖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홀로 있는 시간이 우리에게는 때로는 괴롭고 외롭고 고통스러운 시간일 수 있습니다. 아무도 없다라는 사실이 뼈저리게 외롭다라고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전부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를 새롭게 태어나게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를 새로 태어나게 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나를 만나달라고 갈망하며 간구하는 것이죠. 이 거룩한 갈망의 기도를 하나님은 외면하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훅 들어오시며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를 새롭게 태어나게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새로운 영적 생일을 계속해서 가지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이러한 일들이, 이러한 영적 생일들이 우리에게 많아지는 한 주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를 만나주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도 만나고 싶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새롭게 태어나기를 원합니다. 이런 우리의 갈망을 하나님께 아뢰오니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